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숯불꼬치 전문점 하루 서부병원 있는 데입니다. 오, 멋지게 생겼다. 자, 스페셜 하나씩 명란오믈렛. 저기 많어. 술 넘어갔고.
술부터 고르라고?
어?
찾아본 다음에.
아, 봐봐. 형 옛날에 그 기억나 이거? 이런 거 하나 시켰다가 왜 국물이 없어?
너랑 나랑 그런 거야.
너랑 나랑이 아니고 형이 그랬지.
야, 너도 그랬잖아. 네가 시켜.
아, 맞다, 맞다.
아, 나 진짜 얘 왜 그래?
아.
스시향에서
국물 없다고. 왜 우동인데 국물이 없어요?
야끼 우동 아니 무슨 우동인가 뭐 <laughs> 자기도 국물 있는 줄 알고 시켰는데 없다고 황당했다 그랬어.
아, 우동이면 다 국물이 있는 줄 알았지.
나도 그랬어.
괜찮은데? 면이 아니고 숙주. 그리고 차돌박이. 과자. 사각사각 씹히는 맛이 좋네. 자, 모든 꼬치 나왔습니다. 햇말이가 아니고 야채말이. 닭고기, 닭고기. 국물도 먹어봅시다. 뭐 당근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아, 그게 하나야?
오일인가?
이거 뭐야? 고춧가루인가 보다.
아, 이거 그냥 적당한 정도.
딱 투명 유리로 돼 있어갖고 거기 안에서 굽는 거야. 거기에서.
근데 좀 짜다. 바닥 자, 이거 맛도 뭐 괜찮은데 분위기가 아주 좋네. 꼭 은평구 같지가 않고 강남 온 듯한. 자, 맛있게 드셔보세요. 자, 황도 서비스까지 나왔네요. 네, 뭐 맛집이라기보다는 맛도 괜찮은데 적당히 괜찮다. 인테리어가 멋진 집인 것 같습니다. 지붕도 높고. 응암동 오시면 들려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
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